Hey, hey, set me free. Stupid Cupid, stop picking on me. You got me jumping like a crazy clown. And I'm a creature of the down. This is seven lips of wine. King and father's pictures out of nine nine. Hey, hey, set me free. Stupid Cupid, stop picking on me. Hey, hey, set me free. Stupid Cupid, stop picking on me.
자, 자동차 모바일 쿠폰 일일삼삼 미쿡입니다. 듣는 눈에 찡했어요 하신 분 당첨. 칠사이팔 정답 미국. 오늘 수경씨 옷 입은 거 보니까 미국 팝스타처럼 세련되게 입은 것 같아요. 궁금하시면 보는 라디오 클릭해주세요. 안수경 씨 미쿡이요. 세 분에게 보내드릴게요. 여덟 시 십구 분입니다. 뉴스 한잔 하실래요? 자, 이십일 대 총선에서 범여권이 백팔십 석을 넘는 압승을 거두면서 청와대 수사 등을 두고 여권과 갈등을 빚어온 윤석열 검찰총장 거취에 관심이 쏠리고 있죠. 윤 총장은 선거 당일에도 정치적 중립을 강조하면서 흔들림 없는 수사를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밝힌 만큼 검찰 내부에서는 자진 사퇴는 없을 거야, 이런 관측을 내놓고 있는데요. 윤 총장은 자신의 발언대로 총선 기간에 장기 출국했던 청와대 하명 수사를 명목으로 수사를 재개한 것으로 보이지만 야당의 압승으로 수사의 재개는 다시 어려울 것으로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북한의 사이버 위협 전반에 대한 주의보를 발령했는데요. 미 정부 기관이 합동으로 북한의 악성 사이버 활동을 감염해 경보가 나온 건 지난 이천십팔 년 시월 이후 처음인데, 그 최근에 북한을 방문했다가 삼십 일 동안 격리됐던 조선신보 기자가 북한에서 하루에 세 번 발열 검사를 받는다고 밝혔어요. 북한이 취한 긴급 조치는 육태공 모든 국경과 철강과 국내 방역 대책이었고, 이후 입국한 외국인과 해외 동포에 대해서 평안남도 평흥시 격리시설로 이동시켜 격리 생활을 하게 했고요. 북한이 하루 수만 개 생산을 목표로 피복 공장과 가정에서 마스크를 생산해 주민들에게 착용하게 했고, 마스크가 없으면 버스도 못 타고 상점에도 못 들어가게 하고 사무실에도 못 들어간다고 북한의 상황을 전했는데, 북한이 굉장히 세게 방역을 하긴 하네요. 걱정이 되겠죠. 예. 일본이 코로나십구 긴급 사태를 전국 모든 지역으로 확대시켰습니다. 예. 그런데 이 와중에서 아베 총리 부인인 아케 여사가 지난달 십오일 오이타현의 우사신궁을 참배하는 여행을 다녀와서 구설수에 휘말렸습니다. 공교롭게도 나들이 시점이 일본 전역에서 코로나 확진자가 속출해 아베 총리가 일본 국민들에게 위기의식을 가져달라고 강조하던 때여서 예, 비난이 더 쏟아지고 있다고 하네요.
듣고 댄스 타임 가져보겠습니다.
한진희 씨가 선택한 자동차 보험은?
다이렉트 자동차 보험 전화가입은 일육공공 오공공팔.
가입 시 유의사항을 확인하세요.
원할머니 오셨다.
원할머니 보상 자기소개하기 수유 따끈따끈 김치 아삭아삭 보온 이중연기 배달 빨리 빨리 마지막 한 잔까지 따뜻하게 완성.
배달도.
미녀 개그우먼 박나래예요. 피자가 다 거기서 거길까요? 반올림만의 생효모도우에 반올림만의 토핑을 한가득, 반올림만의 갈릭 소스를 찍어. 아, 반올림을 모르시면 아직 피자를 모르시는 거예요. 맛도 가격도 대체 불가. 반올림 피자샵.
양주 옥정신도시 제일포년층 레이크시티 서울 오픈예정 일육사사 사팔공공 제일건설. 주보아의 패스트케이크.